눈만 아는 남자 박형직입니다.
권용주입니다. 자동차의 남.
오늘 우리 권용주 교수님과 눈과 자동차의 콜라보 지금 시즌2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는 것은 눈밖에 없다. 내 눈밖에 나면 눈물이 난다. 강남 서울밝은안과 의사 박형직입니다. 사람의 눈, 자동차의 눈 어디까지 알고 있니? 운전과 눈의 평화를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권용주 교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모빌리언스 족이라고 하잖아요. 휴대폰족. 지금 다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휴대폰에 노예가 돼 있잖아요, 이미. 근데 이게 밤에도 보고 낮에도 보고 눈 뜨자마자 보고 그냥 뭐 쉴 틈 없이 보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눈 건강에도 참 문제가 될 수 있지만은 운전 중에 휴대폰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게 휴대폰 중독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운전할 때는 휴대폰은 그냥 휴대폰으로 둬야 되는데 그새를 못 참는 거예요.
음, 음,
휴대폰에 뭔가 문자가 온다거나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하다가 사고가 나는데, 그 하임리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고가 날 때는 이미 그 사람은 259번의 사고 유발 기회를 본인이 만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마지막 300번째 사고가 나는 겁니다.
음. 사실 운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주의 집중이거든요.
그렇죠. 예.
스마트폰을 본다거나 이렇게 뭐 문자 메시지를 확인한다든지, 특히 또 문자를 확인만 하는 건 괜찮은데 보내는 분들도 있잖아요.
답장까지 보내요.
아, 그건 정말 위험한 거 아닐까요?
답장을 이모티콘만 보내면 그것도 양해가 돼.
네.
직접 문자를 장문을 쳐.
정말 우리가 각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각성이 아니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다 이제 뒤에서 한 대가 빵 하고 돌죠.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왜 안 가냐고. 그때 아차! 하고 가요.
음.
가면서 또 눌러. 가면서.
근데 운전 중에는 사실 이건 정말 법적으로 지금 안 되는 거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법적으로는 운전 중에 스마트폰 사용은
네. 음,
단속 대상입니다. 특히나 요즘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 아, 유튜브 정신없이 보거든요.
네, 그렇죠. 음,
참고로 저희 그 강남 서울 밝은안과의 우리 박형직 원장님의 유튜브는 주행 중에는 시청 안 하셔도 저희는 좋아요.
절대 보지 마십시오.
절대 시청하지 마세요.
네,
저희는 그렇게 구독자를 구걸하지 않아요. 우리에게는 건전함이 무기니까. 정직함.
맞습니다. 운전을 하실 때는 스마트폰을 절대 봐서는 안 되고요.
네.
이제 일상생활에서 특히 이제 가정에서 이렇게 생활하실 때 저희 자녀들도 보면 한 몇 시간 주구장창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한 50분 정도 이렇게 만약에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하면 한 10분 정도는 좀 쉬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 10분도 아까워하죠. 쉼의 시간을 좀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있는 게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 꼭 너무 장시간 이렇게 사용한다고 생각이 들면
네.
알람을 좀 해놓으세요. 한 50분에 이렇게 알람이 되면 내가 이때는 좀 쉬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스마트폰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동차에도 원장님 요즘 그런 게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모임을 못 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동은 해야 되거든요. 그 이동은 사실 본능이란 말이에요.
음,
과거에 그 이동의 본능이 현대판에 와서 여행이라는 걸로 형태가 바뀐 거고, 그 밀집, 밀폐, 밀접 이걸 하지 말라고 하니 자동차 안이 가장 좋은 밀폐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동차를 가지고 여행을 엄청 많이 갑니다.
음, 음, 음,
지금 뭐 잘 아시잖아요. 국내 뭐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차가 밀리는 거.
음,
근데 이 여행을 자동차로 가다 보니까 밤에 운전을 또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근데 밤에 운전을 많이 하는 건 운전하는 사람은 그렇다 치더라도 아이들과 같이 갈 때 애들 뒤에서 깜깜한데 휴대폰 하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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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팁을 하나 드리면
음,
휴게소에 들어가 버려요. 그냥. 너무 오래 보고 있으면 휴게소에 들어가서 못 보게 그냥 꺼내는 거죠.
음. 그 공간에서 조금 빠져나갈 수 있게.
그렇죠. 탈피를 시켜놔야 이걸 안 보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그래도 계속 눈이 아프다 그러면 강남서울밝은안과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박형직 원장님께서 꿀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찜질방을 갔는데 그 이제 할머니들 많이 오시잖아요.
음, 네.
할머니들이 이제 숯가마에 빨간 거 보면서 야 이거 원적외선이야.
음.
이거 눈 그대로 맞아줘야 돼. 시력 좋아져. 그런 분들 계세요.
유리세공 뜨거운 열과 함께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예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계속 보신 분들 중에 또 백내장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야, 캠핑 많이 다니는 분들 저 모닥불 때려놓고 멍 때리는데 불멍 때리는데 그거 다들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음,
이거 시야 좋아져, 시력 좋아져, 원적외선이야. 그랬는데 그거 안 좋은 거군요.
음, 그렇죠.
아, 그래 너무 오래 하지 마십시오. 그럼 낮에는 자외선이겠네요.
어.
자외선은 왜 안 좋은 거예요?
자외선은 백내장을 유발시킬 수가 있고요. 또 망막의 황반 부위에서는 또 황반 변성을 야기하는 아주 주요한 원인이 자외선입니다.
원장님, 잠시만.
예.
황반변성. 이게 정확히 어떤 증상이에요?
예. 황반변성은 우리 눈 안에 이제 카메라로 하면 필름에 해당하는 부위가 있는데요. 그걸 망막이라고 하는데 그 망막에 그 시세포가 한 90% 이상이 모여 있는 부위를 황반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황반.
근데 이제 그 부위가 노화에 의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변성이 돼서 시력이 떨어지는 질환을 황반변성이라고 하는데요.
변성이 오는 거예요. 아,
또 이게 원인 중에 하나가 또 자외선이 그 일부일 수가 있습니다.
자외선.
그렇기 때문에 햇볕이 강한 그런 주간에는 운전하실 때 꼭 선글라스 착용을 좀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을 위해서는 낮에 자외선 노출 시간이 좀 길어진다고 판단이 되면 꼭 선글라스 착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선글라스도 너무 색깔이 진한 거 패션을 위해서 쓰는 것보다는 눈 건강을 위해서는 옐로우색, 노란색 좀 옅은 걸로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또 자연스럽게 패션과 함께 눈 건강 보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뭐 전반적으로 저 수트가 잘 어울리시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자율주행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율주행. 그 자율주행을 켜놓고 스마트폰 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 자율주행 켜놓고 스마트폰을 봤을 때 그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어, 어,
네, 근데 현행법상은 여전히 불법이다.
불법.
아, 근데 만약에 자율주행이 허용이 됐다면 그것은 합법이다.
음,
그러나 아직 자율주행이 허용이 안 됐습니다.
안 됐으니까.
그러면 왜 자율주행이 허용이 안 되냐? 궁금하시죠? 원장님도 가끔 운전하기 싫으시죠?
예. 그렇죠. 이제 좀 복잡한 고속도로 같은 데에서는 어쩔 때 가다 서다 뭐 반복되는 경우가 좀 드물긴 하지만 이제 크루즈 주행이라고 해서 그 장치를 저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스마트 크루즈.
우리가 보통 이제 운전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는 게 연령과 거리, 시간이 반비례한다고 그러거든요.
어, 음, 음,
지금 서울에서 대전까지만 가라고도 힘들어요. 그래서 자율주행 기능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원래 자율주행 기능은 정상적인 사람한테 운전을 대신해 주려고 나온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예전부터 진행이 됐던 거예요.
음,
인간이 직접 개입해서 운전이라는 노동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덜 하게 만들어줄까가 기술적으로 발전한 거. 그게 이제 ADAS, ADAS라고 부르는 그런 기능이고, ADAS를 안 쓰면 오토파일럿 또는 뭐 자율주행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이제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고요.
음, 음, 음,
사람이 신체에서도 가장 먼저 인식하는 게 눈이잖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사물을 인식해서 머릿속으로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알고리즘에다가 코는 앞으로 약간 돌출돼 있을 것, 눈은 양쪽에서 미간이 좀 좁을 것, 귀는 이렇게 보일 것 해가지고 딱 열어놓으면 고양이도 되고 강아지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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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인간은 알잖아요. 이게 딱 보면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직관적으로. 근데 아직까지 컴퓨터 알고리즘이 그 두 개를 구분을 못해요.
음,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직 인식이 완벽하지 못해서 자율주행은 당장은 어렵다.
음, 음,
하지만 부분적으로 인간의 운전을 도와주는 ADAS 기능은 계속적으로 발전을 할 것이다.
음. 그 ADAS의 그 기준이 뭐 0단계에서 5단계까지 있는 걸로 알고 4단계?
0단계에서 4단계까지 있어. 예.
아, 그거 좀 설명을 좀
그러니까 0단계는 아무것도 없어요. 인간이 다 해야 돼요.
음,
1단계는 너 앞으로 가. 그러면 앞에 차가 가든 말든 갖다 들이받든 말든 그냥 앞만만 가요.
음. 내가 정해준 속도로만 옛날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표현하죠.
예, 예, 예. 직진. 예, 예. 그러다가 너 앞에 차가 있네? 너 앞에 차가 있으면 서. 알겠습니다. 섰어요. 앞에 차가 가네?
음, 음,
가! 알겠습니다. 그렇게까지 가는 게 요즘 나오는 smart cruise control에서 이게 2세대예요.
음,
그런데 지금 3세대로 가는 길인데, 예, 앞뒤로만.
이제 앞뒤로만.
2.5세대는 뭐냐면 일단 한번 꺾습니다. 차선을.
차선 변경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예, 차선 한번 꺾어요. 이게 2.5세대예요. 들어와야 3세대야.
어.
들어오면 자율주행 할 수 있어요.
그럼 현재 지금 저희들이 운전하고 있는 것은 거의 2세대?
2에서 2.5세대.
2에서 2.5세대?
네. 그래서 아직 3단계는 못 갔습니다.
아직은,
이게 뭐냐면 나갔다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나머지 4단계는 뭐냐면 눈에서 차선이 완전히 지어진 눈길 위에서도 길을 찾아가고, 시골에 놀러 가면 차선이 없잖아요. 거기도 가고.
그러면 그 4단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까?
4단계를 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인식이 제일 중요해요. 모든 사물을 인식을 정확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측을 해야 됩니다.
눈과 자동차의 콜라보. 야, 이건 정말 대단한,
이게 중요해요. 인간의 눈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처럼 자동차에서도 그런 인식하는 것들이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인식하는 건 이제 눈에 해당되는 게 카메라, 라이다, 레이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사물을 인식하는 거를 자동차에서는 인간의 눈하고 연동을 시켜요.
레이더.
이게 뛰어나야만 이제 인식을 다 해서 판단하고 제어를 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이제 우리가 운전을 또 오래 하다 보면은 눈이 좀 금방 또 피로해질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또 개선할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떤 게 있어요?
저희 안과에서 최근 이제 안구건조증 개선 치료 방법으로 IPL이라는 그 시술 방법이 있습니다.
네. IPL.
영어로 뭐 Intensive Pulsed Light라고 해서 강한 빛을 그 눈꺼풀 테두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아래 눈꺼풀 테두리에 이렇게 조사를 좀 시켜주면은 그 안에 마이봄샘이라는 조직들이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그 안에서 이제 기름 오일 성분들이 이렇게 배출이 되게 되는데 그쪽이 좀 막혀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IPL 시술을 통해서 녹여주면서 그 마이봄샘이 열리게 되면 그 오일 성분들이 이렇게 잘 배출이 되면서 이제 그 오일 성분이 우리 눈물과 함께 섞여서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거죠.
여기 눈 밑에.
눈꺼풀 테두리, 예, 테두리에서 이렇게 기름 성분이, 예.
아, 테두리에. 거기 이제 기름이 하나 들어있군요. 이거 뭐 거의 뭐 원유 수준이네.
<laughs> 지금까지 아는 것은 눈밖에 없다.
<laughs>
내 눈밖에 나면 눈물이 난다. 강남 서울밝은안과 박형직과 우리 권영주 교수님과의 희귀 콜라보 자동차와 눈 어디까지 알고 있니? 사탄 마지막 회 운전과 눈의 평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아니, 아니, 저의 자동차 MBC 라디오 차카차카는 매주 토요일 8시부터 9시까지 MBC 표준 FM에서 매주 나가니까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난 거 아닙니까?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MBC 미니는 무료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눈만 아는 남자 박형직입니다.